여러분, 오늘 아침 옷장 앞에서 고민하셨나요? 추운 겨울 아침, 두툼한 옷을 꺼내 입으며 뭐 입지? 고민하는 시간이 혹시 길어지지 않았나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 순간이 사실 당신의 운명을 바꿀 기회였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단순히 따뜻함을 위한 옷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입는 옷이 재물운, 건강운, 대인관계까지 좌우할 수 있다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옷차림이 에너지를 더 중요하게 좌우하는 계절인 만큼 운을 확 끌어당기는 비법과 절대 입으면 안 되는 옷의 이유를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합니다. 날씨가 추워질수록 옷은 따뜻함만 주는 게 아니라 우리의 기운을 보강하고 운의 흐름까지 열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옷장 속에 숨겨진 비밀과 함께 올겨울 삶이 완전히 달라질 비결을 얻게 되실 겁니다. 추운 날씨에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이 영상을 즐겨보세요. 자, 준비되셨나요? 지금 시작합니다. 일. 말년이 불행해질 사람의 특징. 얼굴에 이것이 생긴다? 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말년이 불행할 사람의 얼굴에는 공통적으로 지친 기운과 어두운 색감이 드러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게 단순히 몸 상태 때문이 아니라 옷차림에서 시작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매일 어두운 색 옷만 입고 거울을 본다면 얼굴이 어두워 보이고 기운까지 빠져나가는 느낌, 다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어떤 옷차림이 당신의 운을 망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절대 해서는 안 될 옷차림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옷차림 세 가지. 너무 어두운 색상만 고집하기. 어두운 색 옷은 편안하고 세련돼 보이지만 이게 반복되면 얼굴이 칙칙하고 피곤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옷차림이 계속되면 당신의 기운도 점점 가라앉는다는 거예요. 밝은 색 옷은 운의 흐름을 부드럽게 열어주는 문입니다. 어두운 색을 즐기더라도 포인트로 밝은 색을 추가하는 센스를 발휘해보세요. 찢어진 옷이나 해진 옷. 요즘 유행하는 찢어진 청바지, 멋있어 보이지만 사실은 재물운과 건강운이 빠져나가는 상징이라고 해요. 해진 옷도 마찬가지입니다. 옷은 우리의 에너지를 담는 그릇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상태가 좋지 않으면 기운도 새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돈이 술술 빠져나가는 느낌, 바로 이런 데서 시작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너무 꽉 끼거나 헐렁한 옷. 옷이 너무 타이트하면 기운이 답답하게 갇혀버리고 반대로 너무 헐렁하면 기운이 새어나가 버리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균형이 맞는 핏의 옷을 입으면 몸도 마음도 편안하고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순환합니다.
편하면서도 깔끔하게 보이는 옷차림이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만 피하셔도 삶의 기운이 훨씬 좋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의 얼굴과 옷장에 지금 어떤 기운이 흐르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일 년 동안 옷을 사지 않으면 생기는 놀라운 변화. 여러분, 혹시 노쇼핑 도전 들어보셨나요? 일 년 동안 옷을 단 한 벌도 사지 않고 자신이 가진 옷만으로 생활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처음엔 불가능한 도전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이 과정을 통해 삶의 놀라운 변화와 깨달음이 찾아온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 변화의 과정과 효과를 하나씩 풀어볼게요. 옷장 정리. 내 옷장을 다시 발견하다. 내 옷장엔 입을 옷이 없다고 라고 외치며 쇼핑을 하셨던 분들, 사실은 그 안에 잊혀진 보물이 가득하다는 걸 아시나요? 옷을 사지 않겠다고 결심하면 자연스럽게 기존 옷들을 재발견하게 됩니다. 옷장을 뒤지다 보면 이런 옷이 있었어 하며 반가운 순간이 생기죠. 그동안 무심코 넘어갔던 옷들을 활용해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해보는 재미, 생각보다 짜릿합니다. 재물 운상승. 돈이 쌓이는 기적. 쇼핑은 순간의 만족을 주지만 카드값 청구서를 볼 때의 공허함은 어쩔 수 없죠. 일 년 동안 옷을 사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돈이 쌓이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그 돈으로 더 큰 목표를 이루거나 진짜 필요한 곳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죠. 옷을 사지 않는 것만으로도 재물운을 끌어당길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쇼핑 충동이 올 땐 자신이 이미 가진 옷과 스타일링, 아이디어를 유튜브로 검색하며 활용해보세요. 새 옷 사는 재미를 새 스타일 발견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심리적 안정감. 물질을 넘어 마음으로. 옷을 사지 않기로 결심하면 처음엔 약간의 불안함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물질적 소유에서 자유로워지는 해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새로운 옷으로 자신을 꾸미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은 자기 자신에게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결국 겉모습보다 내면의 자신감과 행복감이 올라가는 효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옷을 관리하는 시간을 활용해 삶의 다른 부분도 정리해보세요. 물건을 줄이면서 얻게 되는 미니멀 라이프의 심리적 안정감은 생각보다 크답니다. 노쇼핑 도전, 지금 시작하세요. 일 년 동안 옷을 사지 않는다는 건 단순히 쇼핑을 멈추는 게 아닙니다.
삶을 재정비하고 나를 다시 발견하는 특별한 여정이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번 도전해보세요. 시간이 지나면 변화된 옷장과 더불어 새로운 자신을 만나게 될 겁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겨울에 꼭 입어야 할 이 색깔. 여러분, 겨울이 되면 우리의 에너지도 마치 겨울잠을 자듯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이때 옷차림의 색상이 재물운, 건강운, 심지어 삶의 기운까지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겨울철 부자들이 즐겨 입는 운을 부르는 컬러 세 가지와 절대 피해야 할 색상까지 알려드릴게요. 올해는 옷만 바꿔도 운이 달라질 겁니다. 운을 부르는 겨울 컬러 세 가지. 빨간색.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열정의 색. 겨울의 차가운 기운을 뚫고 뜨거운 에너지를 불러오는 색, 바로 빨간색입니다. 빨간 옷을 입으면 당신의 열정과 자신감이 상승하고 이는 곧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신호가 된다고 해요. 빨간 코트, 스카프, 장갑 등 작은 포인트 하나만으로도 에너지가 확 바뀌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게다가 이 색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하고 적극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주니 대인운까지 상승하는 효과를 준답니다. 빨간색이 부담스럽다면 가방이나 액세서리로 살짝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금색. 부와 권위를 상징하는 황금빛 기운. 금색은 그 자체로 부의 상징이죠. 부자들이 금색 액세서리나 디테일이 들어간 옷을 좋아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금색은 금전적인 흐름을 활성화하고 자신감과 권위를 높여주는 색이에요. 겨울에 금색 디테일이 들어간 스웨터, 목도리 또는 신발을 선택해보세요. 평범한 하루가 마치 부자가 된 듯한 기분으로 변할지도 모릅니다. 금색은 너무 과하지 않게 사용하는 것이 포인트. 작고 은은한 디테일이 오히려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초록색. 안정감과 성장의 에너지를 주는 색. 초록색은 자연과 성장의 상징으로 우리의 건강운과 심리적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겨울철에 무기력한 기운을 깨우고 마음에 평온함을 주는 동시에 성장의 에너지를 불어넣어준다고 하죠. 초록색 니트, 가디건 또는 머플러는 따뜻한 느낌을 줄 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오는 강력한 무기가 될 거예요. 심지어 건강운까지 높여준다니 겨울철 필수 색상이 아닐까요? 겨울철 피해야 할 색상. 반면 겨울에 회색과 검정색만 고집하는 옷차림은 에너지를 무겁게 만들고 재물운과 건강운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세련되고 무난한 느낌을 주지만 지나치게 어두운 색상은 우리의 기운을 축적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어요. 어두운 옷을 즐긴다면 빨간색이나 금색, 초록색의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어 밸런스를 맞춰보세요. 운을 부르는 겨울 패션, 지금 시작하세요. 올겨울, 옷장 속에 어떤 색상이 많으신가요? 빨간색의 열정, 금색의 부, 초록색의 안정감을 더해 당신의 재물운과 에너지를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옷 한 벌로 바뀌는 하루의 기운, 그리고 인생의 흐름, 지금 당장 체험해보세요. 운을 부르는 옷차림의 비밀, 지금 공개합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아침에 입은 옷이 단순한 스타일을 넘어서 여러분의 운명까지 바꿀 수 있다는 걸 들어보신 적 있나요? 옷차림 하나로 재물운, 건강운, 대인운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면 그 비밀을 꼭 알고 싶겠죠? 오늘은 운을 부르는 옷차림의 원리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원리만 알고 실천하면 매일매일이 더 특별해질 거예요. 길에서 우연히 귀인을 만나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귀인을 만날 운명적인 하루를 준비하는 법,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일. 옷의 색상은 당신의 에너지를 반영한다. 여러분의 하루는 입고 나가는 옷 색깔로 이미 결정된다는 사실 믿으시겠어요? 빨간색은 열정을 불러일으키고 초록색은 안정감을, 파란색은 평온함을 선사하죠. 반대로 지나치게 어두운 색상만 고집하면 에너지가 가라앉고 운의 흐름도 막힐 수 있습니다. 오늘 기운이 필요하다면 밝은 색 스카프나 액세서리로 기운을 더해보세요. 작지만 강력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옷은 계절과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계절에 맞는 옷을 입는다는 건 단순히 날씨에 맞추는 게 아닙니다. 옷은 자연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 겨울에는 따뜻한 색감과 두툼한 질감의 옷이 따뜻한 기운을 끌어들이고 에너지를 보충해주죠. 반면 계절에 어울리지 않는 옷은 당신의 기운을 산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겨울엔 레드, 오렌지 같은 따뜻한 색상의 옷을 활용하고 여름엔 시원한 파란색과 흰색을 선택해보세요. 계절을 입는다는 느낌으로 접근하면 운이 스르르 따라옵니다. 삼. 자신의 체형에 맞는 옷을 입어라. 옷은 단순히 몸을 감싸는 도구가 아닙니다. 에너지를 담고 순환시키는 통로예요. 자신에게 딱 맞는 핏의 옷을 입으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고 자연스럽게 자신감도 상승합니다. 반면 지나치게 꽉 끼거나 헐렁한 옷은 에너지 흐름을 막아 운이 막히게 됩니다. 체형에 맞춘 옷을 고르는데 시간을 투자해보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나에게 맞는 스타일과 핏을 알게 되면 그 자체로 큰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
운을 부르는 옷차림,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옷차림 하나로 하루의 기운이 바뀌고 나아가 인생의 흐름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부터 옷을 고를 때 색상, 계절, 그리고 체형의 조화를 신경 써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운을 끌어올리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여러분의 옷장이 곧 행운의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특히 나이가 들면 몸매가 예전 같지 않고 아끼는 마음에 옷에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대충 입는 건 절대 추천하지 않아요. 자신감을 갖고 기쁨 가득한 마음으로 자신에게 선물을 해보세요. 새 옷 한 벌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더 밝은 기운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옷을 고르는 작은 즐거움과 자신을 위한 선물의 설렘이 곧 운명적인 변화의 시작이 될 겁니다. 지금 바로 스스로를 위한 멋진 선택을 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이 더 많은 귀인을 만나고 인생의 새로운 기회를 열기 위한 시동 버튼입니다. 작은 클릭 하나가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죠. 여러분의 응원이 곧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운을 변화시킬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